요새 어항용 케이스 많이 쓰시죠? 그 어항용 케이스 전면부에 센서 패널 연결할 때 안녕하세요, Soul Seeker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영상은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Z890 AORUS Master 보드입니다. 아직 엠바고가 풀리지 않은 상황에서 찍고 있어서 제품에 대한 자세한 소개 페이지도 지금 올라와 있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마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제품 소개에 대한 엠바고가 풀려있는 상태에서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어느 정도 감안을 해주시고요. 이번 영상은 이 보드를 언박싱 해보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지금 처음으로 열어보는 거예요. 기가바이트 여타 메인보드와 포장 구성은 비슷한 것 같고요. 이거는 그냥 쿠션 용도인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드를 드러내면 밑에 이런 구성품들이 있습니다. 자, 이거 와이파이 모듈이고 이 끝에 부분을 보시면 최근에 기가바이트 AMD 쪽 보드에서 도입되었던 와이파이 안테나 연결을 아주 간단히 하게 해주는 그런 모듈이 도입이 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인텔 쪽에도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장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쇼츠 영상 올린 거 있으니까 아직 안 보신 분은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굉장히 간단하게 장착 가능한 걸 확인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기가바이트가 이런 식으로 쿨링 팬을 하나씩 넣어주거든요. 이 쿨링 팬은 램슬롯 상단 부분에 장착해서 램 쿨링용으로 사용하는 목적의 쿨러 같아요. 아마 소개 페이지에서도 올라갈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한 자세한 걸 확인하고 싶으시면은 지금 X870E AORUS Master 보드에도 이 쿨링 팬이 있습니다. 그래서 X870 AORUS Master 보드의 상세 페이지 가면 이 쿨링 팬 장착되어 있는 사진도 있을 거예요. 물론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Z890 AORUS Master 소개 페이지에도 아마 올라갈 것 같고요. 팬 사이즈 자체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래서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걸로 장착하는 것보다 제 생각에는 스파 쿨링용 팬을 따로 장착하는 게 더 효과가 좋을 겁니다. 왜냐면 제가 쿨링을 해본 입장에서 이 쿨링 팬이 램하고 얼마나 간격이 가깝게 붙느냐가 중요한데 이거는 좀 떨어져서 식히는 구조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개인적으로 그렇게 효용 가치가 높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고요. 그 다음에 SATA 케이블 2개 들어있고요. 지금 이 부품은 온도 센서입니다. 여기 보시면 둥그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둥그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온도 센서고요. 메인보드에 있는 T 센서라는 부분이 아마 있을 거예요. 그 부분에 이 센서를 장착하시면은 하드웨어 info 같은 데서 T 센서라는 게 잡혀요. 그래서 온도 측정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건 G 커넥터인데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파워 스위치, 리셋 스위치, 그 다음에 파워 LED, 하드디스크 LED 등을 쉽게 꽂을 수 있게 되어 있는 가이드 같은 건데 저는 사실 다 외우고 있기 때문에 잘 쓰진 않아요. 아마 뜯어볼 일도 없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거는 부저 같은 거 보드 연결해 놓으면은 삑삑 하고 소리 나고 그런 겁니다. 거의 쓸 일은 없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런 스티커 제공이 되니까 케이스에 이런 거 부착하실 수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간단한 설치 가이드랑 이런 문서 제공이 됩니다. 그런데 이게 구체적인 매뉴얼은 아니고 요새 매뉴얼은 홈페이지에서 찾아서 보도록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요새 제공이 되진 않습니다. 보시면 여기 QR코드들이 보이시죠? 이런 QR코드를 찍어서 바로 매뉴얼을 확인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제공이 됩니다. 자, 이제 메인보드를 살펴볼 건데 전반적인 구성은 AORUS MASTER 메인보드랑 비슷하고요. 이쪽에 좌측에 shield가 하나 더 있네요. 전반적인 방열판 등은 AORUS MASTER 등급 정도면 굉장히 잘 구성해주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메인 M.2 SSD 방열판도 두께가 요정도, Extreme 정도 되면 이거보다 더 높은 방열판도 들어가는데 마스터 등급은 얼추 전원부 방열판이랑 높이를 맞췄습니다. 디자인 잘 나온 것 같아요. 전원부 방열판도 굉장히 튼실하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전원부 상단 방열판하고 좌측 방열판 사이에 heat pipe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CPU 전원 연결선 뒤쪽으로 보이는 은색깔이 heat pipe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CPU 팬 PWM 연결하는 부분, 회색깔의 CPU 팬을 연결하면 되고, CPU 팬 외에도 펌프 팬, sys팬 등의 PWM 포트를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CPU 전원 왼쪽에 sys팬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쪽에 케이스 후면 팬을 연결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펌프 팬 오른쪽에 두 개짜리 핀이 있어요. 그게 EC temp라고 적혀 있는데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센서 부속품이 여기에 있는 이 EC temp 쪽에다 연결하면은 하드웨어 info 같은 데서 잡힐 겁니다. 온도 센서를 상단에 연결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고요. OV RGB 두 개, 그 다음에 전원 버튼도 PCB에 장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디버깅 LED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디버깅 LED 밑에 있는 하얀 버튼은 리셋 버튼이에요. 전원 버튼은 크게 뽑아놨는데 리셋 버튼은 되게 조그맣게 해놨네요. 그리고 여기 USB 3.2 단자를 두 개 연결 가능하게 해놨는데 각각 5기가 속도를 지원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위쪽에 20기가 속도를 지원하는 USB 3.2 타입이 있고요. 그래서 케이스 전면부 USB 지원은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네모난 버튼이 그래픽카드 Easy Release, Easy Latch 기능입니다. 그래서 push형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HDMI 패널 연결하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요새 어항용 케이스 많이 쓰시죠? 그 어항용 케이스 전면부에 자그마한 센서 패널 연결할 때 이쪽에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도록 포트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가바이트가 이런 건 잘하고 있어요. SATA 포트 4개, 그 다음에 하단 부분에도 펌프 팬 연결하는 PWM 포트가 다 있습니다. 이쪽 하단에도 팬 포트가 무려 3개나 더 있기 때문에 팬 연결하는 부분은 굉장히 넉넉하다고 보시면 돼요. custom 수냉하시는 분들도 이쪽에다 펌프 팬 연결할 수 있고, 요 오른쪽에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상단에 두 개짜리 핀 보이시죠? 거기 뒤쪽에 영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EC temp라고 적혀 있어요. 얘도 온도 센서 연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온도 센서 부속품이 두 개가 있었죠. 두 개 중에 하나는 상단에, 그 다음에 하나는 하단에 장착 가능하도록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이 파워 스위치, 리셋 스위치, 파워 LED, 하드디스크 LED 등을 장착하는 포트고, 아까 보여드렸던 G 커넥터를 통해서 연결하셔도 되고요. 연결 패턴은 모든 메인보드들이 비슷하기 때문에 한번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그 왼쪽에 있는 또 두 개짜리 핀은 설명이 보드에 안 보입니다. 그런데 아마도 CMOS clear 핀이 아닌가 싶어요. 지금 매뉴얼이 없어서 확인할 수가 없는데 CMOS clear용 핀이 지금 눈에 보이지는 않습니다. 빠져있을 리는 없으니까 이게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하단 부분에 USB 연결하는 부분, 그 다음에 OV, 12V, RGB, 그 다음에 오디오 연결하는 부분 등이 보이고요. PCI 연결 슬롯은 3개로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모든 슬롯에 shielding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러지지 않게 튼튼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대역폭은 어느 정도 되는지는 아직 매뉴얼이 나오지 않아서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M.2 방열판은 나사 없이 간단하게 해제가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올리면 빠집니다. 빼면 이렇게 다시 장착할 때는 이 오른쪽을 맞춰서 넣고 꾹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장착이 되고요. 그 다음에 하단에 있는 방열판도 마찬가지로 돌려서 들어 올리면 이렇게 빠져요. 그래서 잡아 당기면 빠지고, 다시 연결할 때는 오른쪽 부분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밀어 넣고, 그리고 나서 꾹 눌러주면 닫힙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열판 뒤집어 보시면 써멀 패드가 제공이 많이 되어 있고요. 이 써멀 패드 위치대로 M.2 연결하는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M.2 연결하는 부분을 살펴보면 이 Gen5라고 적혀 있는 부분, 이쪽이 Gen5를 지원하는 M.2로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그래픽카드 위쪽에 CPU 직결하는 Gen5 슬롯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Gen5 슬롯이 하나 더 있네요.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슬롯 바로 아래에 있는 거는 Gen5라고 적혀 있지 않기 때문에 아마 Gen4 PCI 4.0 지원하는 슬롯이 아닐까 싶고요. 그 밑으로도 M.2 두 개 더 장착 가능한데 마찬가지로 Gen5라고 따로 적혀 있지 않기 때문에 PCI 4.0을 지원하는 슬롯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M.2 연결할 수 있는 슬롯은 총 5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PCI 슬롯은 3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성 편의성은 굉장히 갖출 거 다 갖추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레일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는 매뉴얼 나오고 나서 한번 다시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번에 변경된 LGA 1851 소켓입니다. 그런데 구조적으로는 LGA 1700이랑 동일해요. 그래서 핀 개수만 다르고 높이나 이런 게 모두 LGA 1700이랑 동일해서 쿨러는 LGA 1700이랑 같은 사이즈의 브라켓을 그대로 쓸 수 있다고 전달받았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인텔 12, 13, 14세대에서 사용했던 쿨러는 그대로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램 슬롯 쪽을 보시면은 슬롯은 총 4개고 여기도 적혀있다시피 B2A2의 퍼스트라고 적혀있죠. 그 부분에 먼저 꽂으셔야 돼요. 그래서 램을 2개 사용하시는 경우에 제일 상단부터 1번, 2번, 3번, 4번이라고 번호를 붙이면 2번, 4번에 먼저 꽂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 슬롯이 되는 2번, 4번 슬롯에 강화 실드가 되어 있고, 좀 짜치는 게 1번, 3번은 강화 처리가 안 되어 있네요. 뭐 잘 사용 안 한다고 안 한 건가? AORUS MASTER 정도 등급이면 원가 절감이 들어갈 만한 그런 라인업은 아닌데, 여기 보시면은 메모리 슬롯하고 CPU 쪽에 회로 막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보이시죠? 이쪽이 이제 메모리와 CPU 사이에 데이터를 주고받는 부분이라 이쪽에 shielding 처리가 잘 되어 있어야 메모리 고clock, overclock이 잘 들어가거든요. 요거는 뒤집어서 한번 후면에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후면을 보시면은 backplate는 따로 없고요. 그래픽카드 슬롯 쪽만 이렇게 강화 슬롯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방금 전에 봤던 메모리 쪽이 이 부분일 거고, 메모리로부터 CPU랑 데이터를 주고받는 부분의 회로가 이렇게 실질적으로 오버클럭이 얼마나 잘 될지는 직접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후면 포트를 좀 살펴보면은 제일 상단에 CMOS clear하고 그 다음에 바이오스 플래시백 버튼이 있고요. USB 포트는 굉장히 많이 있죠. USB-C 타입도 2개 지원 가능하고 랜 포트는 10기가짜리가 붙어있네요. 그 하단에 와이파이 간단하게 장착할 수 있는 부분도 보이고, 그 다음에 오디오도 SPDIF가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아직 매뉴얼이 안 나왔어요. 그렇지만 이게 들어가면은 일단 저가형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살펴봤는데 전반적인 디자인 구성은 기가바이트의 AORUS MASTER의 전형적인 디자인 형태를 가지고 있고 어느 정도 등급이 되는 라인업이다 보니까 방열판이나 이런 거 의심할 여지 없이 튼실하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메인보드를 전반적으로 살펴봤는데 구성적으로는 AORUS MASTER 등급이다 보니까 역시 나무랄 데 없이 구성이 되어 있고 실질적인 퍼포먼스는 직접 장착해서 다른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